오늘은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어제 미국에서 나온 경제지표 발표 이후 비트코인이 단숨에 백십육 케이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지금은 백십오 케이 부근에서 조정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상황을 두고 이제 끝난 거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 결론은 분명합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지 차트, on-chain, 뉴스, 거시 이벤트까지 근거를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꼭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안 누르시면 진짜 큰 기회 놓치십니다. 제가 매일같이 시장 분석을 드리는데 이걸 실시간으로 챙기느냐 못 챙기느냐 이 차이가 결국 여러분 계좌에 고스란히 찍힙니다. 어제 씨피아이 지표 발표 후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비트코인은 곧장 매수세가 몰리며 백십육 케이를 돌파했죠. 그런데 지금은 백십오 케이 근처로 눌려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눌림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는 겁니다. 첫째, 거래량이 여전히 살아있어요. 가격은 눌렸지만 돈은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둘째, 차트상 지지 구간인 백십삼 케이에서 백십사 케이를 단단히 지켜내고 있습니다. 셋째, 과거 사이클에서도 고점 찍고 이런 눌림 이후 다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즉 이번 눌림은 무너짐이 아니라 다시 뛰기 위한 숨고르기라는 겁니다. 이 자리를 버티고 위로 재돌파한다면 곧장 백이십 케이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더리움도 흐름을 같이 탔습니다. 어제 사천칠백오십 달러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지금은 사천육백 달러 부근에서 조정 중이에요. 사천팔백 돌파에 성공한다? 바로 오케이 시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약 사천오백 달러 밑으로 깨진다? 그러면 단기 조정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기관 수급입니다. 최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연속 순유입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즉 비트가 눌려도 이더리움은 기관 자금이라는 탄탄한 받침대가 있다는 거예요. 코인만 좋은 게 아닙니다. 어제 미국 증시, 특히 기술주 중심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올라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강세였고 공포 탐욕 지수는 탐욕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코인만 오른 게 아니라 위험자산 전체에 돈이 몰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주식이 오르면 기관 자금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고 그 흐름은 그대로 코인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뉴스도 분위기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블랙록 씨아이오가 올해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비트코인을 넣어야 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한국에선 디에스알브이가 스테이블 코인 결제 표준을 제안하면서 실제 사용처 확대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트론은 미국 상무부와 연결된 긍정적인 뉴스로 장기 지지선 방어에 성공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 흐름은 단순한 가격 움직임을 넘어서 시장의 신뢰와 내러티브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on-chain 지표는 더 확실합니다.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에서 무려 일조 원 규모 순유입, 칠월 십칠일 이후 최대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이거래일 연속 순유입 총 이천삼백팔십사억 원 규모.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도 거래소에서 늘어나고 있어 앞으로 코인 매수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단순히 차트만 반짝한 게 아니라 실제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미국 소매 판매 지표 발표, 소비가 꺾이면 경기 둔화 우려, 코인에도 단기 충격, 연준 위원 발언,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기대를 꺾는 멘트가 나오면 위험 자산 전체 흔들릴 수 있음. 달러 강세 전환 여부, 갑자기 달러가 강해지면 코인 시장 유동성 줄어들 수 있음. 즉 단기적으로는 상승 모멘텀이 강하지만 지표 하나로 분위기 전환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비트코인 백십육 케이 찍고 백십오 케이 조정, 하지만 여전히 강세 흐름, 백이십 케이 도전 가능, 이더리움 사천오백 달러 돌파 시 오케이 시도, 이티에프 수급이 받쳐줌, 주식시장 위험자산 전반에 돈 몰리는 중, on-chain 기관 자금 실제 유입 확인, 거시 이벤트 에프오엠씨, 소매 판매 등 체크 필요. 전략은 단순합니다. 현물 저배율은 지금부터 분할 매수, 고배율은 비트코인 백십육 케이 재돌파 또는 이더리움 사천오백 달러 돌파 때 진입. 손절 라인은 비트코인은 백십이 케이 밑에, 이더리움은 사천삼백 달러 밑에서 손절 라인을 잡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왜 제가 백십육 케이 이후 조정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말하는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차트, on-chain 데이터, 뉴스, 글로벌 이벤트까지 전부 근거가 있었습니다. 이런 근거가 쌓일 때 시장은 결국 방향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이걸 실시간으로 챙기느냐 못 챙기느냐, 그게 결국 여러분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저는 내일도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직관적으로 시장을 해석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